안녕하십니까, 소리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P 십육을 가지고 직접 모니터링을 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연주자를 배려한다고 특정 악기를 먼저 볼륨을 올린 다음에 나머지 악기들을 무난하게 올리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실제 사용을 해보니까 그게 그렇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음향 간사 입장이긴 하지만 그래도 모니터링이 쉬운 방법으로 설명드릴 테니까요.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서 밑에 채널들은 Heavenly Worship 때 그 세팅대로 지금 돼 있습니다. 초기화하고요. 우선 아웃풋 레벨 다섯 시, 그리고 limiter 다섯 시, 나머지는 일단 그냥 두시고요. 그리고 메인은 기본 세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킥이나 전자드럼에서 큰 북이 올라올 때 그 볼륨을 적당하게 맞춰서 오십으로 두겠습니다. 이렇게 중간까지 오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스네어 한번 올려볼게요. 보통 전자드럼이면 그냥 하나만 올리면 되겠죠? 만약에 전자드럼일 경우에 밸런스가 안 맞는다, 그런 경우에는 연주자에게 얘기해서 전자드럼의 모듈을 좀 조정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심벌들 가볼게요. 지금 이게 스테레오로 묶여야 되는데, 자, 링크 스테레오. 자, 그래서 올려보겠습니다. 심벌. 자, 여러분들 소리에는 좀 작을 수 있어요. 한 칸씩만 더 올릴게요. 네. 자, 이 정도로 세팅하고요. 그 다음 일렉 기타 한번 올려볼까요? 원래는 스테레오인데 일단 모노로 한번 올려볼게요. 제가 지금 건반을 맡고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소리를 올려보겠습니다. 베이스 올려볼게요. 보통 베이스 먼저 올려도 상관없는데 베이스 같은 경우는 큰 북하고 무난하게 잘 어울리게 세팅하면 되겠습니다. 큰 북 조금 줄일게요. 키보드 한번 가볼게요. 신디사이저. 신디사이저는 스테레오로 묶겠습니다. 링크 누르고 예, 패드 살짝 나오고요. 그 다음 인도자 조금 올릴게요. 그다음 보컬 들릴 정도, 그냥 편하게 들릴 정도로만 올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건반을 올려볼게요. 어, 베이스가 살짝 좀 큰 감이 있네요. 좀 줄일게요. 네, 보컬 조금만 줄이고, 이렇게 좀 내가 듣기 편한 쪽으로 좀 세팅을 한 다음에 내가 건반 연주를 하는 거니까 건반 조금 더 키워서 모니터링 잘 될 수 있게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볼륨이 좀 아쉽다 그러면 메인 눌러서 아까 두 칸 남겨놓은 거 한 칸 더 올라가도 되고요.
지금 모니터 상태 어떤가요? 네. 만약에 limiter를 줄이게 되면 자, 으끗거리죠. 또 limiter는 항상 다섯 시. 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는데 다 가운데서 들리죠. 그래서 일렉 기타, 지금 일렉 기타 R은 안 올렸어요. 일렉 기타를 왼쪽으로 돌려볼게요. 자, 일렉 기타 왼쪽에서 들리는 거 보이, 들리시죠? 그리고 건반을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볼게요. 보컬 한 명을 왼쪽으로 좀 돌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보컬 그룹은 오른쪽으로 살짝만, 인도자 조금만 키울게요. 일렉 크네요.
충만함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스네어 좀 크고요.
여소서.
피아노 내 거니까 잘 들려야죠. 자, 지금 어떠십니까? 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세팅을 하고 다 세팅이 됐다 그러면은 내게 할당된 번호에 스토어 이 번 한 번 더 눌러서 저장을 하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만지는 방법, 요 이퀄라이저 만지는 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된다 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소리곰이었습니다.